막 그리는
예수님? 와, 잘 그렸다.
막 그리는 거야. 어리, 어린이스럽게.
<laughs> 너무 잘
자,
나, 나랑 지훈이.
그렸는데? 음, 그 다음에
예수님 멋있게 색칠해드려.
오늘은 우리 새 공주님들이 팬케이크에 도전합니다.
와우. 계란을 깨서 슝.
자,
봉투 하나 다 집어넣어. 자, 시우가 이거 봉투다.
우와!
자, 내가 저을게.
기대되는 맛있는 팬케이크.
자, 이제 저 옆에 젓는 게 있는 것 같아. 우와. 자, 조금 이따가 선유도 한번 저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응, 이제 선유 넣어주세요.
아니, 겉에 있는 밀가루. 어, 알았지. 잠깐만, 나 한 번만.
<laughs>
와.
어, 맛있고 고소한 팬케이크를 기대합니다.
우리 언제 팬케이크 만들어 본 적 있는데.
여기, 여기.
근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뭐야?
아니야, 고양이 아니.
바로 조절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우와!
노릇노릇 팬케이크 익고 있네요. 노릇노릇. 냠냠냠냠. 시작. 우와, 자은이 거 노릇노릇. 은유 거 노릇노릇. 우와. <laughs> 장선유 스타일 팬케이크. 와우. 와우. 장선유. 역시 선유 아빠 봐봐.
선이야, 대왕 팬케이크야?
저, 저가 이거 다 먹을 거예요.
다 먹을 거예요?
이거, 이거는 들려.
우와, 노릇노릇 팬케이크 맛있게 됐네요.
배고파요.
해주세요.
배... 우와, 이건 누구 거예요?
이거 저 거예요. 아빠 거는 저기 있어요. 저 아빠는 먹을 거예요.
아빠 거 여기다 놔주세요. 아빠는 선유 옆에 앉아요?
음, yummy.
효야, 앉아서 기도한다, 엄마가.
Wow. 은유, yummy. 자, 기도하고.
언니 시럽 뿌려서 아쉬워.
자, 기도하고 먹겠습니다.
자, 기도.
야라, 엔가 받았어, 안 받아보나 나머지 사람.
Dear Lord, thank you for this day and for the food in the name of Jesus. Amen. Lord, thank you for this day and for the food in the name of Jesus. Amen.
응.
대왕 돈가스 같다.
아, 맛있겠다. 야미.
This one yummy.
음. 알려줘.
자, 우리 딸들이 준비한 팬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내가
엄마 우유 더 줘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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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음. 벌써 다 먹었네요. 마지막.
엄마가 남기지 말라고 했어.
마지막. 어쭈.
어떻게 목소리가 바뀐다고?
목이 여기 눌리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왜냐 여기로 여기 목으로 여기 소리가 나오는데 이걸 막으면 목소리가 달라져.
안녕하세요.
헬륨가스 먹은 것 같은데 느낌이? 선유, 해, 선유, 선유 해봐봐.
어머, 벌써 다 팔렸어.
안녕하세요. 아직 왔어요. 아직 왔어요.
아빠 나 왜 그런 줄 알겠어. 왜냐 헬륨가스 목
하지마, 아파.
안녕하세요. 안 아픈데. 나 그럼 잘못했다 다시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봐봐. 피야 이거 봐.
아파하지 마.